워낙 천성이 착한 사람이라.
안녕하세요. 육 개월 만에 돌아온 이한이 엄마 김서아입니다.
어때? 네. 아, 귀여워.
진짜 귀여워. 이한이.
서아 씨가 너무 진짜 천사병 때문에.
이거 다 파시면 가세요.
저거 나물이랑 채소 다 사주고.
이것도 주세요. 다 주세요.
내가 지금 현금이 이십만 원밖에 없어가지고.
맞아, 생각난다. 저 이, 이 돈도 꺼줬잖아. 돈도 없으면서.
맞아요.
아이고.
아니 돈이 많고 내가 여유가 있는데 저렇게 뭐 이렇게 사드린다, 그건 누가 뭐라 그러겠어요. 지금 그 생활상을 보면 아주 뭐 어디 건물 하나 있는 집에 딸 대단한 분이 나오셨네. 나도 좀 꿔줘요. 나 이따가 가기 전에 어? 나도 꿔줘도 돈 좀.
응원해주시는 분들 연락도 많이 오고 약간 이제 너무 착하게 산다 이러면서 이제 약간 질책해주시는 분들도 좀 많이 있었고,
응원이 많았네.
왜냐면 착한 게 죄는 아니거든.
그럼 착한 거는 음, 칭찬받은 일이죠.
형편이 어려운 게 속상한 거지.
칭찬받은 일이 맞아요.
그럼. 우리가 혼내면서도 속상했었다고요, 저때.
사실 서아 씨 같은 사람이 많아야지 우리 사회가 밝아지고 좋은 거 맞아요.
음.
간혹 이제 조금 이상한 사람들이 뭐 이한이 아빠가 되고 싶다고 하시면서 <laughs> 연락 오시는 분들도 좀 있었고,
왜?
왜 저러는 거예요, 도대체?
아, 미친 사람들 많았네.
정신 나간 사람들 많네요.
어머.
뭐냐?
이건 반대입니다. <laughs> 이건 아닙니다.
아니 우리가 착하다고 착하다고 하니까 진짜 받아줄 줄 알고 보낸 거 아니야?
저런 건 절대 하면 안 되는 거 알지?
이제는 그 방송에 있는 모습이랑 좀 많이 달라졌기 때문에 어, 착하게만 보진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
진짜?
천사병 나은 거예요?